네, 여러분, 저는 오늘 지금 밭에 <laughs> 나와 있습니다. 지금 아침 7시 30분인데 시골은 농부님들이 일찍 일어나 밭일을 하고 있고, 또 오늘은 바람이 좀 약간 부는 날입니다. 민들레 효능 다 아시잖아요. 네, 그 좋은 효능을 또 얻어가기 위해서 오늘 민들레 밭에 나왔습니다. 농촌진흥청 자료에 의하면 구기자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서 면역력을 높여주고 감기를 예방하여 지방이 간에 쌓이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민들레의 잎과 뿌리는 실리마린과 치코르산, 콜린을 비롯해서 각종 식물 화학 성분 및 무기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민들레와 구기자를 같이 먹으면요, 간 기능 향상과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각지에서 흔하게 만날 수 있는 식물입니다. 제일 먼저 이 민들레 손질을 해주셔야 되는데, 민들레는 잔뿌리는 조금 손으로 다듬어 주시고 거의 싱싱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줍니다. 요 꽃대에 다 들어갈 거예요. 요대로 이제 사용을 할 겁니다. 물에 한 10분 정도 담가 놓았다가 깨끗하게 이제 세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손질을 마친 민들레는 깨끗하게 씻어 물기를 제거한 후에 3, 4cm 간격으로 자르고 건조를 해줍니다. 네, 오늘 건조 민들레 차를 만들기 위해서 민들레 건조를 하고 또 구기자도 한번 볶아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건조 민들레와 구기자를 넣고 이제 차를 끓여 볼게요. 생 민들레를 넣어서 만드실 경우에는 50g 정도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저처럼 건조해서 민들레를 넣을 경우에는 5g 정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건조 민들레 차를 한번 끓여 볼까요? 제일 먼저 민들레 5g 들어갑니다. 구기자 20g 들어갑니다. 네. 물이 1리터 들어갑니다. 이제 동안 구기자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피 구기자는 달짝지근해서 끓이면 풍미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건민들레와 구기자를 넣고 이제 차를 끓이게 되면요, 먹기가 굉장히 부드럽고 또 간 건강, 또 뇌 건강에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기 때문에 평소 자주 이렇게 민들레를 건조하셔서 끓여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바로 끓기 시작을 합니다. 초록색의 붉은 빛이 도니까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끓기 시작을 하면은 약불에서 이제 서서히 끓여주시면은 아주 건강에 좋은 민들레 차가 만들어져요. 불을 좀 줄여주겠습니다. 아주 은근하게 끓고 있어요. 끓고 있는데 이 벌써 보이세요? 이렇게 우러났습니다. 근데 이 구기자가 굉장히 구수해요. 그리고 좀 약간 달근해서 먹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20분이 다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기자의 붉은 빛깔도 거의 다 빠졌어요. 이렇게. 약불에서 15분에서 20분 정도 끓여주시게 되면요, 차가 완성이 되는데요. 다 끓여진 민들레 차를 체에 걸러줍니다. 민들레 차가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민들레 차 끓이기가 번거로우시면은 티백에 소분해서 차처럼 끓여 드시게 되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조금 전에 우려낸 민들레 차입니다. 제 옆에 지인이 계시는데 지금 차를 한 잔 드시려고 <laughs> 앉아 계십니다. 평을 한번 들어볼까요? 굉장히 달달한데요. <laughs> 이렇게 건민들레와 구기자를 함께 넣어가지고 한 20분 정도 끓여서 평소에 즐겨 드시면은 혈관 건강, 그리고 뇌 건강, 그리고 몸에 간 독소를 제거하는데 아주 굉장히 탁월한 차입니다. 이제 민들레차 마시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7일 동안 종이컵 기준 반컵을 따라서 하루 2번씩 식후에 드시면요, 간 해독 작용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